지난주에는 오 장을 보았습니다. 성령 지금 강림절, 오늘 여섯 번째 주일입니다. 그리고 맥추감사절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칠칠절, 오순절, 또 맥추절, 그 의미는 모든 절기의 의미는 하나님께 감사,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고 지켜주시고 먹여주시고 또한 복을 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제일이다 라는 말씀으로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삼십사 장에 그리고 레위기서 이십삼 장 또한 신명기 십육 장에 잘 나와 있는 것을 같은 그와 같은 절기로서 오늘 이제 사도행전 육 장에 우리가 이어나가게 되면은 이 오순절을 통해서 뭐가 교회가 세워지고 또한 여러분 이 오순절은 칠칠절 맥추절이라 그랬죠. 이 맥추절에는 바로 첫 번째 수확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리는, 그래서 우리가 첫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됐듯이 우리도 여러분 열매 맺는 사람들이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들이 하나님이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데 열매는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교회 중심, 말씀 중심, 우리가 예배 중심이라는 말씀이 나온 겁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 그래서 오늘 여러분 이 본문에 보게 되면 제목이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저와 여러분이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옆 사람과 뒷사람과 인사합시다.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지혜가 충만하고 믿음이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이거만큼 귀한 말씀이 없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바로 축복을 빌어주는 거야.
아멘.
어? 이게 지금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축복의 사람들이라 이거예요.
아멘.
어? 성령 충만하세요.
아멘.
지혜 충만하세요.
아멘.
믿음 충만하세요.
아멘.
말씀 충만하세요.
아멘.
야, 이게 가장 큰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제 육 장에 보게 되면은 이래서 칠칠절 맥추절에는 열매를 말씀드렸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이제 우리들이 열매가 됐듯이 우리가 또 열매 맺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여러분 이십팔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 제자가 삼는 게 바로 뭐냐? 열매야, 열매.
오늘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깨어 있어서 우리가 정말로 내가 주님의 열매가 되고 우리도 여러분 자꾸 자꾸 열매를 맺어가는 사람이 되기를 제 축복합니다.
아멘.
그 열매가 바로 전도라고 말씀하셨다는 알 수 있겠죠. 응? 열매 맺는 삶. 오늘 여러분 육 장에 봤더니 먼저 오 장의 끝절에 보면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사십일 절에 능욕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기뻐하면서 공회를 떠나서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 이후의 이야기예요. 그랬더니 제자가 많아졌어요. 헬라파 유대인은 여러분 바로 유대인들 바깥에 나가서 살던 사람들 중에 우리 지금으로 맞으면은 해외 동포, 해외 동포와 같은 그와 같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이 나왔고, 그 다음에 히브리파 본토에 있는 사람들이 나왔는데 여기에 뭐냐면은 구제에 빠짐으로 구제만 하고 다른 일을 못하니까 여기서 어떤 일이 나왔느냐, 삼 절에 봤더니 형제들아 우리가 말씀을 제쳐놓고 접대하는 것만 매달리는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니까 이제는 너희 가운데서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그러면은 그들에게 구제하는 일을 맡기고 사도들은 말씀과 기도하는 일에 전무하겠다, 애쓰겠다 이거예요. 아멘.
아멘.
예, 우리가 여러분 구제하는 것도 좋아요. 여러분 예수님이 아니더라도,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아니더라도 구제하죠. 예. 가난은 임금님도 어쩔 수 없다 그랬어. 근데 구제를 하더라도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여러분 찬송하는 일이 먼저입니다.
아멘.
그거를 뒤집으면 안 돼. 응? 주님을 찬양하지 않고 내가 가가지고서 다른 사람 돕는 일을 하겠어요? 그거는 본인의 덕을 위해서 하시는 것이지, 먼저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사함을 받아야 돼요.
네.
하나님 앞에 영광 예배를 드려야 돼요.
네.
그죠? 그래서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그 사도들이 바로 뭐예요? 여기 사 절에 보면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겠다. 네? 기도하고 말씀을 준비해서 예배를 드려야죠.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전해야지요. 그죠? 이게 첫 번째 우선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들, 구제할 수 있는 사람들이 세워지는데 그 일곱 집사가 세워지게 돼 있죠. 일곱 명을 세우는데 어떤 사람들을 세우느냐? 여기 삼 절, 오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성령이 충만해야 된다. 첫 번째는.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해요.
성령 충만은 바로 내가 영의 사람인 것을 알고 내가 육신의 소욕이나 내 마음에 어? 위로받고 마음적으로 혼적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환경과 상황에 상관없이 내가 지금 무화과나무에 잎사귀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고 포도나무에 여러분 열매가 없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경배하는 사람이 이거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아, 바빠요 바빠요 목사님 나 예배 드릴 시간 없어요. 이건 X야. 이런 사람이 구제하고 이런 사람이 돕는 일하게 되면 자기 이름만 드러내는 거예요. 성령이 충만한 사람은 먼저 하나님은 우선이야. 아멘.
아멘.
하나님 제일주의, 예배 제일주의. 응? 네. 그래서 여러분 첫 번째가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그 성령 충만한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바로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아멘.
아멘.
믿음으로 사는 사람. 믿음으로, 의인은 뭘로 살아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삽니다. 응? 세상 흔들리고, 그죠? 세상이 혼란스럽고 미혹될지라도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의인은 말씀으로 사는 거예요.
아멘.
응? 그 말씀에 대한 것을 내가 아멘하는 거예요. 어? 말씀에 내가 따르는 거예요.
아멘.
말씀에 내가 살아가면서 주님이 내 죄를 사해 주시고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생명을 주시고 부활을 주시고 복을 주실 걸 믿으며 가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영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지옥과 천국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돈으로 하나님 나라 가는 게 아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죄사함 받아야 간다는 걸 알고 예수님을 내가 믿음으로 마음으로 믿어 입으로 내가 그리스도라고 나의 주인이라고 선포하고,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이게 믿음 있는 사람이라 이거예요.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지혜가 충만한 사람이라 이거예요. 지혜가 세상 지혜가 아니라 하늘 지혜.
아멘.
야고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게 되면은 땅의 지혜, 세상의 지혜, 귀신이 주는 지혜는 요란하고 혼란스럽고 욕심이고 다투고 결국에는 멸망받는 곳으로 갑니다.
아멘.
그러나 하늘에서 주시는 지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관용하고 긍휼히 여기고 화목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거기에 의의 열매가 맺혀집니다.
아멘.
그래서 하늘 지혜가 막 많이 많이 있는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성령이 충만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택해서 여러분 뭐예요? 이런 구제 일을 할 수 있도록 세워요. 왜? 이런 사람들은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의 일을 온전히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다. 아멘.
아멘.
중요합니다. 여러분, 칭찬받는다는 것은 하나님께 칭찬, 목사님한테 칭찬받는 거예요. 교회에서 칭찬받는 거예요, 성도들에게. 아멘.
아멘.
이런 사람들, 지금 말하는 일곱 집사는 일곱 장로를 말합니다. 음. 가장 귀한 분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어떻게 해요? 여러분 보니까 이름이 나와 있잖아요. 이름이 나와 있고 육 절에 육 절 한번 읽어봅시다. 육 절 칠 절 시작. 사도들 앞에 세우니 사도들이 기도하고 그들에게 안수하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하여 예루살렘에 있는 제자의 수가 더 심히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무리도 이 도에 복종하니라. 아멘. 이런 사람을 세웠어요. 일곱 명을 선출했어요. 그리고 나서 사도들 앞에서 사도들이 기도하고 안수하더라. 안수할 때 성령이 임하잖아요. 성령이 더 크게 임하라고. 응? 그랬더니 칠 절에 하나님의 말씀이 점점 왕성해졌어요. 흥왕하고 제자의 수가 많아지고 허다한 제사장의 이 제사장들, 유대교에 있었던 제사장들도 바로 그리스도를 믿는 자리에 나가더라 이거예요. 지도층에 있는 사람들이, 응? 종교 지도자들이 온전히 예수님을 만나더라 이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도 꿈을 꿉니다. 우리가 꿈을 꿉니다. 이렇게 일곱 집사를 세우고 주의 여종들 권사를 세우고, 응? 예. 또 여러분 장로를 세우고. 아멘.
아멘.
자꾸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참사랑 공동체에 일꾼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 배하자 성도님도 명예건찰 되시고 지금 칠순 넘으셨나? 아유, 그러면 명예가 아니야. 칠, 만으로 칠십이 넘어야지 명예야. 그 전에 건찰되시고.
저는 성도 좋아요.
우린 다 성도야. 성도에서 직분을 주신 거 하나님 일하라고.
그냥 성도로 일하, 일할게요.
그래요. 오늘도 보니까 여기 자리를 아까 내가 닦는 모습을 봤어요. 참 귀하더라고요. 아멘.
아멘.
이름 없이 빛도 없이 저렇게 살겠다고. 하나님은 중심을 보세요.
아멘.
할렐루야. 응? 우리가 여러분 이 오늘 우리가 맥추감사절을 통해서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들이 하나하나 이제 하나님 말씀이 흥왕하고 자꾸 여러분 일꾼들이 세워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여러분들이 일꾼 되시고 아멘.
아멘.
우리가 일꾼 되고 그래서 주님의 말씀으로 자꾸 왕성해지는 거예요. 어? 우리들 통해서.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 앞으로 십 주년이 될 때, 응? 칠 주년, 십 주년이 될 때, 그렇잖아요. 응? 오늘이 올해가 우리 세워진 지 육, 칠, 팔, 구, 십, 십일, 육 주년이야. 육 주년. 내년이 칠 주년. 응? 십 주년이 되면 그때마다 자꾸 일꾼들이 세워나가요.
아멘.
네. 그래서 여러분 뭐예요? 십오 주년 되고 이십 주년 될 때는 여러분 다 주님 오실 때까지 응? 자꾸 왕성해지는 그런 꿈을 꾸기를 우리 기대합시다.
아멘.
기대하자고요. 자, 그래서 그 중에 한 명이 스데반이 이제 팔 절부터 십오 절에 나와 있는데요. 스데반 집사가 은혜와 권능이, 더군다나 거기다 중요한 게 뭐냐? 은혜 충만, 권능이 충만. 권능 충만은 다른 말로 뭐, 무슨 충만일까?
성령 충만.
그렇지, 성령 충만이야. 이 권능 충만이 바로 성령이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성령 충만. 성령 충만하면은 권세와 능력이 나와. 아멘.
아멘.
그래서 성령 충만하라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면 권능 충만이 돼서 기사와 표적이 나타나서 열 절에 봤더니 지혜와 성령으로 말을 한다. 지혜와 하늘의 지혜와 성령으로 말을 해야 된다 이거예요. 너희가 그랬잖아요. 베드로전 사 장에 보면은 <clears throat> 너희가 말하려면은 주님이 아버지 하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하고, 너희가 봉사하려면 하나님의 능력으로 봉사하듯이 해라. 우리가 지혜와 성령으로 말들을 해야 됩니다.
네.
이게 정말 중요하죠. 우리가 이렇게 훈련받고 한 걸음 한 걸음 하다 보면은요, 이게 됩니다. 그래서 자, 보게 되면은 이들이 모함을 해서 이제 스데반을 죽이려고 하잖아요. 그런 이제 칠 장에 보면 이어서 이제 설교가 나오죠. 그건 다음 주에 볼 거고요. 그랬더니요, 이 거짓 증인들을 세워가지고 스데반을 죽이려고 합니다. 십오 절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 얼굴들이 천사의 얼굴처럼 빛나야 돼요.
아멘.
아멘.
성령 충만하고 지혜 충만하고 은혜 충만하고 믿음 충만하면은 빛날 수밖에 없어. 아멘.
아멘.
예. 성령 충만한 사람은 자꾸 빛이 나요. 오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저도 마찬가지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참사랑 공동체는 오늘 여러분 이제 하반기를 맞이하면서 그 무엇보다도 우리들이 먼저 하나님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믿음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 내게 은혜 충만하게 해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내가 하늘의 지혜로 충만하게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 입술이 복된 입술이 되게 해 주옵소서.
아멘.
믿음의 입술이 되게 하고 복음의 입술이 되게 해주셔서 우리들이 가는 때마다 아, 빛난다, 천사들이다.
아멘. 아멘.
그죠? 그래서 사람들이 보고 나도 빛 가운데로 나가야지. 우리 참사랑 공동체가, 참사랑 우리 교회가 이제 여러분 하반기, 상반기에 주신 하나님 은혜와 복보다도 하반기에 더 크고 더 놀라운 복들의 주인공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복들이 우리에게 차고 넘쳐서 주님 앞에 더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영으로 살게 해주시고 영으로 기도하게 해주시고 마음으로 기도하게 해주시고 하나님 저희들이 기도하는 일과 말씀에 힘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전하는 일에 아버지 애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합심해서 여러분 이 시간에 결단하는 기도를 드립시다. 하나님 내가 성령과 지혜와 믿음이 충만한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저희들